다음 화성을 지역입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가 아버지 어머니까지 등장을 했죠. 아들을 지지해달라. 이 연설이 또 이거야말로 진짜 아빠 엄마 찬스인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준석 후보가 다소 삼자 대결에서 밀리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공영운 후보의 부동산 소위 증여 관련된 의혹이 터져나오면서 상황이 좀 바뀐 게 아니냐. 개혁신당 내부에서는 골든크로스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종평 의원 어떻게 보십니까?
네, 내게 삼 일만 더 있었다면 <laughs> 뭐 그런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좀 높아 보인다.
네.
그러니까 뭐 상당히 맹추격을 했죠. 어, 그리고 어, 생각보다 이제 빠른 속도로 이제 그 지지율이 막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이제 것을 여론조사를 통해서 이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어, 그런 추격세가 상당했던 것은 맞는데 과연 그렇다고 해서 어, 이제 민주당의 그 이제 아성을 이제 넘어설 수 있겠는가, 아, 이제 하는 거죠. 이제 그 부분이 결국은 이제 뭐 최종적인 관전 포인트인데 제가 보기에는 아, 조금 이 퍼센트 정도 모자란 상태에서 음. 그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좀 높아 보인다. 그런데 만약에 어, 여기서 이제 승리를 했다 그러면 이번 총선 최대 이변이 되는 거죠.
음.
최변, 최대 이변이 되면서 뭐 당은 조금 뭐 그렇게까지 이렇게 바람을 못 일으켰지만 어찌 됐건 이제 이준석 음. 대표로서는 뭐 대권 주자로서 보수 진영에서의 대권 주자로서 음. 입지도 강화될 뿐만 아니라 어, 개혁신당의 향후에 성장 기반을 만드는 그런 그 의미도 갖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승리한다면 차기 대권 주자로까지 거듭날 수 있지만 실패한다면 일각에서는 이준석 후보를 아끼는 분들은 이준석이 이번에 꼭 배지를 달아야 된다, 이번에 안 되면 정말 힘들어진다, 이런 얘기까지도 했었거든요. 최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정치적으로 치명타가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본인이 어쨌든 제삼 지대, 그러니까 신당을 만들겠다고 나와서 개혁신당을 만들었고 처음에 만들 때만 해도 기대감이 좀 있었어요. 근데 결정적인 실패 원인은 이제 이낙연 전 대표와의 합당이죠. 거기서 그렇죠.
섣부른 합당. 네.
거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한 거거든요. 그만큼 정치적인 정무적 판단이 안 되는 거냐. 어떻게 그렇게 자기의 어떤 그 선거에서의 승리만을 생각해서 이념도 가치도 그리고 공약도 다 내팽개칠 수 있는 이런 비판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거기서 그냥 주저앉아 버린 거예요. 그거 아니었으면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조국혁신당이 돌풍을 일으켜서 어느 정도 한계는 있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혁신당이 어느 정도 치고 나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제삼 지대로서. 그런데 거기서 이낙연 전 대표와 손을 잡는 바람에 완전히 그냥 주저앉는 꼴이 돼버렸고 더 이상의 반전은 없었어요. 그리고 조국혁신당이 들어오면서 그 자리를 대체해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존재감을 그냥 상실해버렸는데 그래서 일차적으로 저는 이준석 대표에게는 일차적 치명타가 온 거예요. 그 당시에도. 그럼 이걸 극복하는 방식은 당선이에요. 당은 그렇게 됐더라도 본인이 당선되면 그래도 뭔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는 제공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본인이 지역구에 만약에 낙선을 하게 되면요. 두 가지가 다 어려워져요. 당도 어려워지고 본인도 어려워진다.
본인이 과연 대권 후보로서 나갈 수 있을까 하는 저는 아쉬움이 있고 또 정치인 이준석에 대해서 많이 실망한 부분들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전국 민심의 선거 때마다 바로미터 역할을 했다고 하는 인천으로 가보면 지난 이십일 대 총선 열세 석이었는데 한 석이 늘어났죠. 열네 명의 의원을 뽑습니다. 지난 총선에선 열세 석 가운데 열한 석이 야권, 그리고 한 석이 미래통합당이었죠. 그리고 한 석이 무소속 윤상현 의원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과연 이 구도가 재현이 될지 아니면은 보수의 반전이 있을지 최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크게 바뀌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기존, 기존에 갖고 있던 이 의석의 숫자 자체가 크게 바뀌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도리어 저는 하나 더 눈여겨볼 것이 뭐 나중에 이종훈 평론가가 말씀하시겠지만 이 미추홀구 을 지역구거든요.
네,
남영희, 윤상현 이 두 분이 다시 리턴 매치를 하는 거잖아요.
리턴 매치죠.
물론 그 당시에 뭐 보수표가 분산이 되긴 했습니다만 아주 근소한 차였어요.
백칠십일 표였습니다.
예, 그 차로 이겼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박빙이에요. 초박빙이라고 음. 보여져서 여기도 어, 남영희 의원, 남영희 후보가 만약에 당선되게 되면 더 한 석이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
음.
그래서 지금의 인천 판세 전반적으로 지난 이십일 대 총선의 결과와 이십이 대 총선의 결과가 크게 다르지 않은 상태에서 미추홀구 을 지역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민주당이 더 한 석을 확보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네. 자, 이종훈 평론가께서는 이 지역 인천 열네 곳 가운데 어느 곳에 지금 관심을 갖고 보고 계십니까?
글쎄요. 그러니까 이 참 인천이라고 하는 지역이 좀 극적인 그 좀 변동을 겪은 곳으로 이제 봐야 되지 않겠어요?
네. 네네.
예전에는 그야말로 반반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이제 그 민주당 새로 이제 확 이제 전환이 된 그런 그 국면이고, 아주 일부 지역, 뭐 그러니까 이제 워낙 보수세가 강한 강화, 옹진 뭐 이런 쪽 어, 하고 이제 뭐 미추홀 뭐 요쪽 일부만 남겨놓고는 지금 다 이제 파래져 버린 건데, 음.
네네.
이번에 과연 여기서 이제 일부러, 어, 일부라도 이제 반전 계기를 이제 만들 수 있겠는가 이제 하는 거고요. 뭐 저는 그래도 지난 총선 때보다는 조금 더 한두 석 정도는 음. 이쪽에서 좀 더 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건질 가능성이 이제 그나마 이제 국민의힘이 건질 가능성이 높은 지역은 그래도 이제 전통적으로 보수세가 좀 강한 지역들에서 좀 더 그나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공식 선거운동 기간 동안 국민의힘은 반도체 벨트, 민주당은 서울 동작을 지역구를 집중 공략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이달 팔 일까지 경기권을 일곱 번 갔는데요. 수원과 용인을 각각 세 번 갔고 이천과 평택을 두 번씩 갔습니다. 한 위원장의 노력이 과연 수원과 용인 표심에서 좀 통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어느 정도는 통했을 것으로 좀 생각을 해요. 어, 근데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번에 가장 물량 공세를 퍼부은 곳이 이 지역이죠.
네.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만 그런 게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도 사실은 뒤에서 굉장히 많이 거들었잖아요.
네네.
반도체 클러스터 거기 이제 방점을 두면서 뭐 민생 토론회도 갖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굉장히 이제 그 광범위한 어 또 막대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약속을 하는 이제 그런 물량 공세를 이제 폈는데 과연 이게 이제 지역 주민들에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제 하는 거죠. 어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뭐 일부는 그런 판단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래도 뭐 이제 여당 힘 있는 어 이제 당을 당 후보를 택하는 게 우리 뭐 실리적인 측면에서는 더 이득 아닐까. 그리고 대통령이 저렇게까지 뭐 이렇게 약속을 하는데 저거 안 지키겠느냐. 음. 이제 이런 이제 약간 기대감, 어 그런 게 어느 정도는 좀 이제 작용을 할 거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전체 판세까지 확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데요. 지역 단위로는 이제 의외로 어 이런 좀 약간 달콤한 그런 공약들이 먹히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저는 뭐 어느 정도는 좀 먹힐 것으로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반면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총선 유세 과정에서 유난히 류삼영 후보가 들어가 있는 동작을에 가장 화력을 집중했습니다. 뭐 유튜브 통한 원격 지원까지 하면 여덟 차례 정도 지원 유세를 했는데 류삼영 대 나경원, 자, 나경원 후보의 어, 승리일지, 과연 류삼영 후보의 승리일지, 어, 최 교수님, 여기서 왜 이렇게 승패가 중요한 건지, 또 이재명 대표가 왜 여기를 집중했는지 궁금해요.
왜냐하면 사실 이재명 대표가 집중한 이유는요, 후보의 차이예요.
네.
후보의 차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나경원 지금 후보 같은 경우는 뭐 정치적 경륜도 많고 원내대표까지 했고 인지도로 따지면 류삼영 후보하고는 상대가 안 돼요. 게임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류삼영 후보는 잘 아시는 정치 신인입니다.
음.
그러니까 최근에 경찰국 신설 반대해서 거기에 이제 모임을 주도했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당했고, 그것 때문에 이제 경찰의 옷을 벗고 국회에 이제 영입인재로 들어오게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 신인이고 잘 알려지지 않은 인물이에요. 그런 인물과 대결하는데 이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에요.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싸움이거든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긴다고 하는 것은 엄청난 파장을 불러오는 거예요. 만약에 류삼영 후보가 나경원 후보를 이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건 정말 파란이에요. 파란. 그렇게 무게감 있고 중진이고 그다음에 인지도로 본다면 뭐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몇 안에 들어가는 그 인지도를 갖고 있는 사람을 상대로 해서 이겼다? 그건 대단한 성과를 낼 수 있죠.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거의 지역구 최대 이변일 수 있겠네요.
그럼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동작을에 저는 더 집중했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민주당 입장에 힘을 실어주고 또 상징적인 면도 있잖아요. 어쨌든 뭐 나경원 어, 의원 어, 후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상징적 의미를 본다고 하면 이곳에서 이기는 것은 결국 다른 곳에서 이기는 여러 곳에서 이기는 것보다 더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두 번째는 이곳의 위치예요. 한강벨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한강벨트의 바로미터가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이기게 되면 사실은 좀 어려운 상대라고 할 수 있는 서초 지역이나 강남 지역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이게 경계가 서초하고 붙어 있거든요, 동작이. 그러다 보니까 이 영향이 다른 곳까지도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가 된다는 점, 이런 점에서 동작을은 대단히 중요한 지점이다 라고 하는 점이 아마 이재명 대표가 더 자주 찾게 되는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